여러분, 지갑이 단순히 돈을 보관하는 액세서리라고 생각하시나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지갑은 재물이 머무는 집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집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재물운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당신의 일상의 기적을 미라클 운세. 혹시 지금 여러분의 지갑 속을 한번 열어보시겠어요? 오래된 영수증이나 사용하지 않는 명함, 구겨진 지폐가 들어있진 않나요? 이런 것들은 사실 재물운을 막는 방해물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방송을 끝까지 보시면 어떻게 하면 지갑을 통해 더 많은 재물운을 끌어들일 수 있는지, 그리고 지갑 속에 절대 넣어두면 안 되는 물건은 무엇인지 모두 알게 되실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지갑 속에서 반드시 제거해야 할 물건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돌아가신 분의 사진입니다. 진심으로 사랑하는 분의 사진을 지갑에 넣고 다니는 마음은 충분히 이해합니다. 고인의 사진은 사랑과 기억을 담고 있는 귀한 물건이지만 지갑 속에서는 음의 기운이 강해져서 재물운의 방해가 될 수 있어요. 이런 사진은 감정적으로는 소중할 수 있지만 지갑 속에서 돈이 편히 머물 수 있는 기운과는 전혀 상반되는 기운입니다. 대신에 이런 사진은 지갑보다는 따뜻하고 안전한 장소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앨범에 넣어두거나 서랍 속에 보관하면 감정적인 소중함도 지키고 재물운에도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대신 살아있는 가족이나 친구의 사진을 지갑에 넣어두는 것이 더 좋습니다. 이러한 사진들은 긍정적이고 생동감 있는 에너지를 지니고 있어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지갑에 긍정적인 기운을 가득 채우고 음의 기운을 피함으로써 지갑이 더욱 재물운을 끌어들이는 공간으로 변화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오래된 영수증입니다. 영수증은 이미 사용한 돈의 흔적이기 때문에 지갑 속에 이를 계속 보관하고 있으면 과거의 지출이 계속 남아있다는 상징이 됩니다. 이는 마치 돈이 지출된 에너지가 지갑 속에 정체되어 새롭게 들어오는 재물의 기운을 막는 것과 같아요. 특히 많은 수의 영수증은 재물의 흐름을 더디게 하고 금전의 순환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지갑 속에 있는 물건들이 어떤 기운을 지니고 있는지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영수증은 지출된 돈의 증거이기 때문에 이를 지갑에 오래 두고 있으면 재물운을 약화시킬 수 있어요. 영수증이 쌓이면 마치 집에 쓰레기가 쌓인 것과 같아 금전운의 흐름을 방해하고 새로운 재물이 들어오기를 꺼리게 만듭니다. 따라서 영수증은 구매 직후 필요한 경우에만 잠시 보관하고 이후에는 바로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영수증을 필요에 따라 기록하거나 확인하는 용도로 보관해야 한다면 지갑이 아닌 따로 마련된 정리함이나 서랍에 보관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이렇게 하면 지갑 속에는 깨끗하고 생동감 있는 기운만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명함입니다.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는 많은 명함을 주고받게 되지만 모든 명함을 지갑에 보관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특히 부도난 사업체나 이미 연락이 끊긴 사람의 명함은 지갑 속에 보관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명함들은 과거의 실패와 부정적인 기운을 담고 있어 재물운의 흐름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명함은 그 사람의 기운을 담고 있기 때문에 불필요하거나 좋지 않은 기운을 지닌 명함은 반드시 제거해야 합니다. 반면에 성공적으로 사업을 운영하고 있는 사람의 명함은 긍정적인 기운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사업이 번창하고 있는 사람이나 승진한 사람의 명함은 그들의 성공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지갑에 머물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경우에도 명함을 너무 많이 보관하면 기운이 흩어지기 때문에 중요한 몇 개만 선택해서 지갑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명함을 지갑에 보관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은 명함 속 주인이 현재 어떤 상황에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현재 사업이 잘 되고 있는 사람의 명함은 좋은 에너지를 가져올 수 있지만 사업이 실패하거나 이미 고인이 된 사람의 명함은 재물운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어요. 따라서 명함을 정리할 때는 그 명함 속 사람의 현재 상황을 알고 긍정적인 기운을 유지하는 명함만 보관하도록 해야 합니다. 네 번째로, 찢어진 화폐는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찢어진 화폐는 단순히 물리적으로 손상된 지폐일 뿐만 아니라 재물운을 끌어들이기 어려운 손상된 기운을 나타내기 때문에 지갑에 보관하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지갑 속에 찢어진 화폐를 넣어두면 그 지폐의 손상된 상태가 마치 재물의 흐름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이는 지갑 속에 머물러야 할 돈의 에너지가 안정되지 못하고 금전운의 흐름이 불안정해지는 원인이 될 수 있어요. 찢어진 지폐는 마치 금전적으로 손실된 상태를 상징하기 때문에 지갑에 두고 있는 것만으로도 금전적인 부정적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찢어진 화폐를 발견하면 가능한 빨리 사용하거나 은행에서 교환하는 것이 좋습니다. 깨끗하고 온전한 지폐만 지갑에 보관하는 것이 재물운을 유지하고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돈은 자신을 소중하게 다뤄주는 사람에게 더 오래 머물고 그 사람에게 더 많은 기회를 주기 때문에 지폐를 정돈하고 깔끔하게 보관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돈이 지갑에서 편안함을 느끼고 그곳에 더 오래 머물게 되어 재물운이 더 잘 유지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오래된 부적입니다. 부적은 원래 보호와 행운을 가져다주는 물건으로 처음에는 양의 기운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는 사용자가 원하는 목적에 따라 만들어진 강력한 에너지를 담고 있어 초기에 지갑에 보관했을 때는 재물운을 끌어들이거나 보호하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부적의 기운은 점차 소진되기 마련입니다. 기운이 다한 부적은 더 이상 긍정적인 영향을 주지 못하고 오히려 나쁜 기운으로 변하게 될 수 있어요. 이 나쁜 기운은 지갑 속에 머물면서 재물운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오래된 부적은 적절한 시기에 반드시 교체하거나 지갑에서 제거해야 합니다. 부적이 제 기능을 다했다는 느낌이 들거나 부적을 보관한 이후로 재물운이 감소하는 것을 느낀다면 그것이 부적을 정리할 때가 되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부적을 제거할 때는 반드시 적절한 방법으로 폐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적은 단순한 물건이 아니라 강한 에너지를 담고 있는 상징이기 때문에 그저 버리기보다는 정성을 다해 폐기해야 합니다. 부적을 깨끗한 천으로 싸서 자연으로 돌려보내는 의식을 하거나 불에 태워 소멸시키는 방식으로 기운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 이는 부적이 남긴 에너지를 긍정적으로 정리하고 부정적인 영향을 없애기 위함입니다. 따라서 오래된 부적은 지갑에서 제거하고 필요할 때 새로운 부적으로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부적을 적절히 관리함으로써 지갑 속에 항상 양의 기운이 가득 차게 하고 재물운을 지속적으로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부적은 단순한 장식품이 아니라 중요한 에너지를 지닌 물건이라는 점을 기억하고 그 기운을 주기적으로 점검하여 관리하는 것이 여러분의 재물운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제 지갑 속에서 이런 물건들을 제거하고 깨끗하고 정돈된 상태로 유지해보세요. 이렇게 작은 정리만으로도 여러분의 지갑은 재물운을 끌어들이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한 지갑 속에 절대 넣어두면 안 되는 5가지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먼저 돌아가신 분의 사진입니다. 사랑하는 고인의 사진을 지갑에 보관하고 싶은 마음은 이해하지만 이런 사진은 음의 기운을 지니고 있어 재물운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어요. 대신 따뜻한 기운이 있는 앨범이나 서랍에 보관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다음으로 오래된 영수증입니다. 영수증은 이미 지출된 돈의 흔적이기 때문에 지갑 속에 계속 보관하면 금전운이 막히게 됩니다. 마치 집안에 쓰레기가 쌓인 것처럼 재물운을 방해할 수 있으니 필요 없는 영수증은 바로 정리해 주세요. 그리고 부정적인 기운을 지닌 명함은 버리세요. 부도난 사업체나 이미 연락이 끊긴 사람의 명함은 과거에 부정적인 기운을 담고 있어 재물운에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성공적인 사람의 명함은 좋은 에너지를 줄 수 있지만 너무 많이 보관하면 오히려 기운이 흩어질 수 있으니 중요한 몇 개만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찢어진 화폐도 주의해야 합니다. 찢어진 지폐는 손상된 기운을 지니고 있어 재물운을 끌어들이기 어렵게 만듭니다. 깨끗하고 온전한 지폐만 지갑에 보관해 돈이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에게 머물도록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오래된 부적입니다. 부적은 처음에는 보호와 행운을 가져다 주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기운이 약해져 음의 기운으로 변할 수 있어요. 기운이 다한 부적은 오히려 재물운에 해가 될 수 있으니 적절히 폐기하고 새로운 부적으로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5가지 물건을 지갑에서 제거하고 정돈된 상태로 유지하면 지갑은 재물운을 끌어들이는 강력한 소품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지갑에 어떤 물건을 넣어두면 재물운을 더욱 상승시킬 수 있을지 알아볼까요? 지갑 속에서 제거해야 할 물건들을 정리했다면 이제 지갑에 어떤 물건들을 넣어두어야 재물운을 상승시킬 수 있을지 알아볼 차례입니다. 지갑은 재물이 머무는 공간이므로 그 안에 있는 물건들도 좋은 에너지를 불러올 수 있는 것들로 채워져야 합니다. 위 방송에서 바로 확인해 보세요.